설마 남은 방학 지금 보내고 있었던 거 아니지?
구슬쥬.
지금 방학이 얼마나 남았다고 늦잠을 자고 있는 거야? 그래서 내가 오늘 가져온 건 심각한 방학 공부법 top 3를 들고 왔다. 이에 지금 해당되는 사람 찔리면 댓글 달아. 첫 번째, 지금 새벽까지 공부하고 이 영상 지금 새벽 2시, 3시 됐는데 보고 있는 사람. 자, 새벽 공부를 하는 게 잘못된 거는 아니야. 근데 너희들 새벽에 공부하고 너무 아침에 막 일찍 일어나 과도한 열정으로 그렇게 해서 수면 부족 상태를 만든다거나, 또는 아침에 늦게 일어나가지고 점심 전까지 핸드폰 하면서 늦잠 부리다가 점심 이후 한 1시, 2시 뭐 이때쯤부터 공부를 시작을 한다던가, 이런 경우가 잘못되었다는 거야. 자, 너희들 새벽 공부를 시작을 해서 수면 시간 줄이면 공부 더 많이 할 것 같지? 근데 다음날, 그리고 또 그 다음날 무조건 체력이 떨어져. 200%. 책상 앞에 앉아있는 시간은 총 10시간이어도 내가 찐으로 집중하는 시간은 4시간밖에 안 된다는 거야. 남은 시간 졸고 이해하려고 했는데 잠깐 딱 정신이 나가가지고 다시 백해서 인강 듣고 똑같은 국어 문장 한 10번쯤 읽고 책상 앞에서 졸고 있는 상황이야말로 최고 비효율 공부 방법. 얘들아, 공부 잘하는 애들은 수면 패턴도 자기만의 기준이 있어. 절대 체력을 이상하게 낭비하지 않아. 오늘 밤 12시에는 잠들자. 두 번째, 지금 운동 안 하는 사람. 공부를 열심히 하기로 마음먹었는데 작심삼일 되는 거 너희들 지금 다 겪어봤잖아. 몸을 움직여줘야 뇌가 활성화가 되고 거기서 또 공부 효율이 좋아지는 거야. 1시간을 공부해도 2시간 효과를 내는 이 매직, 그게 바로 운동. 빡세게 땀 뻘뻘 막 헬스장에서 2시간, 줄넘기 2시간 뭐 이런 거 하라는 게 아니라 집에서 15분짜리 홈트 영상 하나 틀어놓고 그냥 따라한다거나, 그게 싫으면 스트레칭을 따라한다거나, 또 그게 싫으면은 밖에 나가서 산책 30분이라도 하고 들어오란 말이야. 그리고 이렇게 나의 체력을 조금이라도 더 업그레이드 시킬 수 있는 건 바로 이 방학 시기야. 학교 가면 운동할 시간도 없어요. 그래서 지금은 일주일에 기본 5번 정도는 이 루틴을 만들어주는 게 좋아. 공부는 머리 싸움? 그것도 체력이 기반이 돼야 머리 싸움 시작되지. 맨날 책상 앞에 앉아가지고 졸고 있고 수면 시간 맨날 맨날 부족하고 잠이 자도 자도 끝이 없고, 얘들아, 이런 상태까지 가기 전에 오늘부터는 몸뚱아리 조금 조금씩 움직여주는 거 시작을 해보기다. 마지막 제일 중요한 거, 바로 세 번째, 수학 틀린 거 복습 안 하는 사람 손. 방학의 끝은 뭐다? 바로 수학선행. 많이 할 필요 없어. 저는 2학년이나 미리 선행하는데요. 허세 부리지 말고 다음 학기 거라도 제대로 하자. 틀렸던 문제 또는 답지 보고 푼 문제를 복습 안 하면 선행 1도 의미 없다. 그냥 휘뚜루마뚜루 개념 짝짝짝 빨리빨리 풀어버리면 3년치 선행도 가능하겠다 야. 근데 우리 선행하는 이유가 성적 올리려고 선행을 하는 거지 자랑하려고 선행하는 거 아니잖아. 차근차근 한 학기부터 틀린 문제 꾸준히 복습해 가면서 개념도 잡고 유형도 잡아서 선행을 했으면 이걸 클리어한 다음에 다음 학기 선행이 나가야지. 지금 이 앞에 것도 제대로 안 하고 후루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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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하는 거야. 방학 끝나면 바로 시작되는 이 다음 학기, 이거 지금 선행하면서 복습 제대로 안 해놓으면 개학하고 나서 머릿속 백지된다. 오늘부터 복습 들어간다. 오케이?
구슬쥬.
그럼 마이쮸들아, 이번 영상 보고 우리는 올바르게 똑똑하게 공부를 해서 남은 방학생을 아주 제대로 보내보자. 그럼 마이쮸들의 삶이 구슬처럼 빛나길 바라면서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 안녕.